안녕하세요. 수니네 텃밭입니다. 김장무 지금 또 솎아주러 왔거든요. 지난번에 일 차 솎음을 했는데 그래도 잘 크고 있는데요. 이게 달팽이가 이렇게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 달팽이. 여기가 배죠. 그래가지고 여기 또 이 차 솎음을 하고 저기 보이시나요? <laughs> 지금 청벌레가 있는지 속에 속고갱이 또 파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거 열심히 속고갱이가 커서 속이 차는 건데 아직도 달팽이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구멍을 뽕뽕뽕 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 차적으로 보면서 여기다가 막걸리 살충제 만들어 가지고 놀려. 이거, 이거 보세요. 이렇게 속으로 달팽이가 들어가 있다니까요. 잡아주고 가면서도 이렇게 이렇게 속이 지금 차고 있어요. 차고 있는데 차고 있거든요. 근데 달팽이가 속으로 들어갔는지 잘 봐야 돼요. 달팽이들이 이렇게 많을까요? 달팽이, 달팽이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태풍 난마돌이 일본에 막 지금 저기 한다고 피해를 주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걱정 걱정 했는데 그래도 잘 비켜나간다고 그래서 저 이렇게 무 솎아주고 흙으로 복돋아주고 있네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무가 삐뚤어지게 나오잖아요. 여기가 참깨 심었던 것이라고 이렇게 참깨 씨 떨어져 가지고 싹 이렇게 벌써 이만큼 컸네요. 자, 열심히 솎아주면서 흙을 북돋아 주겠습니다. 지난번에 파 심은 거는 이렇게 띄엄띄엄 중간에 하나씩은 안 나고 난 거는 어, 요새 또 저쪽은 막 비가 많이 온다고 그러는데 비가 안 오니까 가물어 가지고 꼬들꼬들 하네요. 자, 열심히 배, 아니, 무 솎아 주겠습니다. 이따 뵐게요.